지난 시간은 여기까지 했는데요. 어, 하나 빠뜨렸다기보다는 하나 덧대어 설명드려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작업은 다 했는데 마지막 단계가 빠져 있잖아요. 뭐냐면요, 저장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물어봅니다. 나가게 되면. 그러기 전에 미리 저장하는 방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저장하는 방법은 지금 한 세 가지 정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세 가지. 자, 컨트롤 S 하나 있고, 컨트롤 S, S가 미음, 니은, 니은입니다. 숫자 키보드의 니은입니다. 한글 자판 니은. 컨트롤은 저희 키보드 맨 왼쪽 맨 아래 컨트롤이 있습니다. 특수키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그리고 여기에 혹시 있다면 예, 빠른 실행이죠. 보시면은 빠른 실행 도구 모음 상, 사용자가 있는데, 빠른 실행 도구가 있으면 여기를 선택해서 들어가도 됩니다. 문서 됐죠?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요. 자, 하나 더 이제 파일, 파일을 선택하면 좀 전에 봤던 것들이 다 나옵니다. 똑같이 저장 누르고 문서, 그리고 이제 연습, 이렇게 해서 저장. 자, 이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제 못 모르고 나가는데 닫는다. 저장하면 이건 닫혀버립니다. 저장을 하면 이 창은 닫힙니다. 자동으로 닫히게 됩니다. 저는 우선은 이 저장보다는 가장 처음에 나오는 저장, 이 저장이죠. 이 저장, 문서, 내가 원하는 곳을 넣는 거예요. 저는 여기다 그대로 넣겠습니다. 연습, 저장. 예, 추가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